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블릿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들기 좋은 가방 하울을 준비해왔는데 특히 여름에는 좀 색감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해서 옷에도 신경을 쓰는 편이지만 액세서리나 가방 같은 데 포인트를 줘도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년에 좀 잘 들고 다녔던 아이템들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포인트 데일리템 위주로 모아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그러면 빠르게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으로는 완전 무난템을 보여드릴 건데 얘가 완전 베이직하게 여기저기 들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클래식하기 때문에 솔직히 어디 들어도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가격대도 괜찮은데 이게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가죽이 탄탄해서 모양 유지도 딱 되어 있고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일단 제품 마감 퀄리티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여기를 올려서 톡 열어주면 되는데 안감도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좀 고급진 느낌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솔직히 보시다시피 수납이 그렇게 잘 되진 않아요. 딱 간단한 짐 정도 들어가는 그냥 이렇게 손에 가볍게 들고 다닐 가방? 완전 그냥 무난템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얘는 그냥 사계절용 가방으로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다음으로는 완전 귀여운 이 썸에어버터 가방을 보여드릴 건데 얘 이름이 토스트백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름 그대로 진짜 그냥 토스트 같아요. 평소에 카멜 컬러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가방이고 사실 썸에어버터가 옷도 예쁘지만 가방 예쁜 게 진짜 많잖아요. 신기한 게 얘도 한 이 년 전부터 들고 다녔던 가방인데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은 유행 탈만한데 아직도 손이 많이 가는 가방이거든요. 일단 수납 공간이 은근히 괜찮은 게 이렇게 보시면은 마그넷으로 되어 있어서 지퍼가 따로 달려있지는 않아요. 저는 카메라나 아니면 보조 배터리 같이 좀 큼지막한 짐 넣을 때 차곡차곡 정리해서 들고 다니기 되게 편한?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주 야무지게 공간 분리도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죽에 크랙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이 컬러랑 좀 그 빈티지한 무드랑 너무 잘 어울리고 얘는 스트랩이 이렇게 체인으로 되어 있어요. 여름에는 사실 이런 체인이 시원해 보이고 좋잖아요. 길이도 은근히 길어서 크로스로 멜 수 있긴 한데 저는 그냥 한쪽으로 매는 게 가장 예뻤고 얘도 은근히 데일리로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프루아 가방. 여러분 얘는 솔직히 그냥 무조건 사세요. 일단 화이트기도 하고 얘야말로 진짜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거든요. 일단 소재 덕분에 뭔가 침구류 같은 그런 폭닥함이 있는데 평소에 좀 감성 있는 옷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리고 얘도 솔직히 겨울에도 잘 들었고 여름에도 잘 들거든요. 제가 처음에 얘 구매할 때 화이트다 보니까 좀 걱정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때도 안 타고 물론 좀 조심스럽게 들기는 했지만 아직도 깔끔하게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대신에 살짝의 단점이 있다면 얘가 리본으로 이렇게 열고 닫아야 돼서 좀 급하게 짐을 꺼낼 때 조금 불편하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좀 빵빵하게 넣으면 딱 이렇게 닫았을 때 뭔가 좀 빵실빵실해서 쿠션 같은 느낌으로 되게 귀엽거든요. 대신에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 리본을 좀 이렇게 묶어야 돼서 모양이 좀 안 예뻐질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스트랩도 같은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끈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메고 싶은 길이에 따라서 이 리본을 조절해서 묶어주시면 되고 여름에 살짝 화이트 원피스 입어주고 이거 딱 들어주면 진짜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저는 여행 가방 쌀 때 이거는 항상 챙겼던 것 같거든요. 그만큼 손도 많이 가고 소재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입니다. 다음으로는 색감 진짜 미쳐버린 이 니트 가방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얘는 제가 겨울 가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색감이 쨍하고 예쁘다 보니까 지금 들어줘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귀엽게 리본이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마그넷을 이렇게 열어주면 지퍼가 들어가 있어서 은근히 이렇게 좀 탄탄하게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이 이게 니트여서 좀 늘어나기 때문에 은근히 넓긴 하지만 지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짐 넣고 뺄 때 이렇게 생각보다 조금 좁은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스트랩이 이렇게 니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축 처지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모양 자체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워낙 컬러감 자체가 예쁘게 나와서 그냥 오늘 룩에 좀 포인트 주고 싶다 할 때 제가 지금 레드 신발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뭔가 화이트 룩에 레드 메리제인 딱 신어주고 요거 딱 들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거 때문에 신발 하나 구매할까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슬로우핸드의 요 렌토 가방. 요 렌토가 그 슬로우핸드의 제작 브랜드거든요. 근데 가격대도 괜찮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되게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가성비 있는 좀 예쁜 가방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트 한번 쭉 구경해보시면 되게 괜찮은 가격대의 가방을 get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이 가방을 샀었던 건데 일단 중요한 이 마감 퀄리티도 너무 잘 되어 있으면서 그냥 딱 심플하게 이 렌토 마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가방 컬러가 완전 새하얀 화이트가 아니라 아이보리 컬러로 되어 있어서 오히려 여기저기 다 들기 좋은? 그리고 생각보다 저희가 블랙 가방은 많은데 이런 좀 화이트 아이보리 컬러의 가방 구매할 땐 좀 고민이 돼서 그런지 꼭 코디에 필요할 때 없거든요. 근데 좀 때가 탈까봐 무서워서 비싼 가방을 사기엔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대에 구매하셔서 여기저기 코디할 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얘도 가죽이 은근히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서 모양 유지를 되게 잘 예쁘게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수납 공간을 보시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얘도 좀 차곡차곡 정리해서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지퍼로 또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얘도 진짜 가볍게 툭 들고 다니기 좋은, 부담 없이 그냥 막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고요. 물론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도 예쁘긴 하지만 요즘에 이렇게 쇼핑몰에서 제작으로 만드신 가방들도 퀄리티가 너무 좋게 나와서 가성비 가방 찾을 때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일이구 가방 얘도 진짜 많이 들고 다녔는데 일단 여행 갈 때 얘도 무조건 들고 가게 되는 게 얘가 수납 공간이 제가 오늘 보여드린 가방 중에 아마 제일 클 거예요. 얘가 보이기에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삼다수병도 들어가고 진짜 웬만한 짐은 거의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부상이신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 디자인은 살짝 빈티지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앞쪽에 카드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공간이 진짜 널찍해요. 얘도 한쪽에 이렇게 지퍼로 수납 공간이 따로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스트랩을 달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얘는 제가 한 번도 안 썼는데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있다 보니까 크로스로 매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어깨에 걸쳐주는 게 훨씬 잘 어울리고 이 스트랩은 제가 앞으로도 쓸 계획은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핑크 컬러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가방을 하나 소개해드렸는데 특히 여름에는 또 이런 뽀용한 컬러로 코디하는 맛이 있어서 좀 무난한 포인트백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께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귀여운 버터 컬러의 가방을 보여드릴 건데 얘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가방 중에서 가장 얼마 안 된 가방이긴 한데 손이 되게 많이 가서 진짜 많이 들고 다녔거든요. 왜냐면 그냥 이렇게 손에 툭 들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 저희 그냥 큰 가방 들고 다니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 사이즈가 미니백이긴 하지만 그래도 은근히 짐이 좀 많이 수납이 되는 가방이어서 얘도 뭐 보조 배터리나 카메라 같이 조금 부피가 있는 짐들도 많이 수납이 돼서 딱 적당한 짐 들고 나갈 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얘도 딱 무난하게 들고 나갈 수 있는 가방이에요. 디자인은 되게 무난한데 일단 컬러 자체가 너무 예뻐서 특히 이런 컬러가 데님에 들어주면 진짜 찰떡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청바지에 흰 티 입어주고 이거 툭 들어줘도 너무 예쁘고 안쪽을 보시면은 얘도 안감이 이렇게 옐로우 컬러로 맞춰져 있으면서 한쪽에는 이렇게 지퍼로 수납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요. 대신에 지퍼는 따로 없고 이렇게 마그넷으로만 잠가줄 수 있어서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컬러가 얘 말고도 꽤 다양하거든요. 레드 컬러랑 이 옐로우 컬러가 가장 예뻤고 얘는 딱 그 식빵의 겉 표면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얘는 딱 버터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좀 잘 들고 다녔던 가방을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이번 여름에도 너무 잘 들고 다닐 가방들이고 집에 나는 블랙 가방만 이만큼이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이런 포인트템으로 들 수 있는 가방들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I wanna make her better. Wipe the makeup from her face. I wish I hadn't met her. I wish I didn't wanna say. I wanna wear.